자, 오늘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그리스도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뭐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최고로 누리려면 그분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 그분에 대한 기본적인 역사에 대해서 첫 번째는 그분이 이 땅에서 사역하신 그 내용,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 뭐 반복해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또 그분의 죽으심은 무엇을 성취하셨는가, 그런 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제는 특별히 주님의 죽으심에 대한, 그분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죄 문제를 다 옮기셨습니다. 우리는 죄라는 큰 거대한 산에 눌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문제의 죄의 산을 주님이 이렇게 옮기셨다고 말씀했고, 그 십자가의 죽음은 곧 육신 안에 있는 죄를 심판하사 바로 사단을 심판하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의 죽음은 우리의 옛사람과 옛 창조에 속한 모든 실패 것을 끝내신 죽음이다. 그런 이야기를 말씀을 나눴습니다. 결국 그분의 죽음은 모든 사람들과의 화평을 이루었다. 항상 사람들과의 그냥 항상 불화가 있죠. 사람들과의 나누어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죽음은 모든 사람들이 더러 화평하도록 하나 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또 결국 그분의 죽음은 바로 그분의 안에, 육신 안에 있던 그 생명을 해방하는 죽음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예수님의 그 사역과 죽음과 부활이죠. 부활. 부활의 의미는 무엇인가? 부활에 대해서 그냥 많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일단은 부, 주님께 부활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모든 사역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분이 죽음으로 끝났다면 그분의 사역이 다 사라졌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큰 일을 했지만 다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바로 죽음뿐만 아니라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아, 하나님께서 그분의 모든 구속사역을 인정하셨구나, 그것을 입증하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역을 인정하신 놀라운 일들이구나. 뭐 다른 의미로서 표현한다면 바로 그분의 그 사역이 성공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분의 부활이. 바로 그분의 부활은 바로 그분의 사역이 하나님께 인정될 뿐만 아니라 그분의 사역이 성공했다. 그래서 그 부활을 통해서 그분이 이루신 모든 축복들이 우리 가운데 누려지는 그런 길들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인간 역사에서 위대한 사람들이 다 많았지만 또 한때 그들이 성공적인 모습도 있었지만 죽음과 함께 그런 일들도 다 끝나버렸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 예수님은 바로 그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부활이란 놀라운 체험을 갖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이제 우리 하나, 하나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 부활에 대한 또 하나의 깊은 의미를 설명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을 보니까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 여기 살아나셨다는 것은 그분이 부활했다는 거죠. 근데 그분이 왜 부활하셨는가? 그분의 모든 구속사역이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증거가 무엇이냐면 바로 그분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의롭다는 길이 열린 거예요. 만약 그분이 부활했다, 부활, 아니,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의롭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의 부활에, 그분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바로 그분의 부활이 곧 뭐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십니다. 그분의 육신적인 죽음 다음에 부활의 모습이 바로 보혜사 성령이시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그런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부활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인정받은 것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바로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그러니까 그분의 부활은 하나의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어떤, 어떤 증거? 우리가 의롭게 됐다는 증거. 우리가 보통 어떤 한 사람이 어떤 다른 사람의 큰 부자에게 만약에 백억이란 빚을 줬어요. 백억. 그러면 차용증서라고 쓰죠. 내가 이렇게 돈을 빌렸다. 빚을 그냥 갚아야 되죠. 그냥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 부자가 그 사람을 위해서 돈을 그 사람한테 갚아줬습니다. 그 돈을 갚아줄 때 우리는 이제 돈을 줬다는 이렇게 영수증을 받는 거예요. 영수증. 그래야지 이 빚진 사람이 그냥 말로만 이렇게 내가 네 빚 갚았어. 편한 게 이렇게 하면 그래도 마음에 뭐가 두려움과 염려가 많아요. 그러나 이제 빚을 갚아주고 나서 그 영수증, 빚을 갚았다는 영수증을 그 사람에게 빚진 사람한테 준다면, 아, 영수증을 보니까 아, 빚이 다 갚아졌구나. 바로 예수의 부활은 무엇이에요? 바로 그러한 영수증이에요. 이제 내가 빚을 다 갚았구나. 내가 의롭게 되었구나. 바로 그 영수증이 누구냐? 어떻게 보면 그분의 부활이죠. 그분의 부활이 우리의 영수증인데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누구냐? 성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사함 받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됐다. 그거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성령으로 기뻐, 성령을 환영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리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모든 범사에 두려움이 없고 자유와 축복이 함께 할 줄 믿습니다. 바로 그분의 부활은 바로 우리를 의롭다함을 주는 증거, 영수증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의 부활은 어떠한 요소가 있냐면 이제 또 하나의 새로운 모습이 있는데, 원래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독생하신 하나님, 독생자입니다. 하나님께는 그분 아들 한 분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부활할 때는 또 다시 한 번의 태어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편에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제 베드로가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는데, 이렇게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이렇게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셨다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시편에 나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런 시편 구절이 이제 그 계시에 따라 쓰여졌습니다. 시편 저자들은요, 우리, 우리도 그러죠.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시기 때문에 우리의 대부분 말들이 그냥 사람의 말, 나, 나의 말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대의 말인데, 그러나 어느 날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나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 저렇게 인간적으로 쓰여진 시편 내용이 많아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특별하게 또 어떤 구절들은 좀 신성한 요소, 하늘에 속한 글 같은 게 있어요. 시편 이런 말씀이죠. 이런 말씀도 보면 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이게 별거 뜬금없이 이게 무슨 뜻인가 그럴 수 있는데, 바로 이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또한 계시해 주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바로 죽으시고 부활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이 땅에서 태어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예수님은요 원래 하나님이십니다. 신성이죠. 신성 갖고 계셔갖고. 근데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은 사람의 모습을 가지셨어요. 영원전에 우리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요소밖에 없었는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 오셨을 때 사람이라 우리 이런 인성을 가지신 거예요. 근데 그분이 원래 하나님이시지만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분의 인성의 모습이 다시 죽음을 통해서 부활함으로 하나님의 맏아들이 아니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 첫 번째 아들이 됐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그냥 부활하심은 하나님의 뭐요? 많은 아들들을 갖기 위한 길들이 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그런 이야기를 종종 우리가 합니다. 지금 우리가 체험하고 있는 이 성령님, 뭐 사실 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수면에 운행해서 모든 걸 창조합니다. 원래 하나님은 성령이신데 그 성령은 원래 하나님의 요소밖에 없었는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그분은 그냥 하나님의 요소뿐만 아니라 사람의 요소를 갖고 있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 인성적인 모습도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사실 사람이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결국 우리가 변화되고 영광스럽게 돼서 우리들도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진짜 아들이. 진짜 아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과 똑같이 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사람인데 육신의 모습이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근데 이것이 뭐예요? 결국 구속과 변화와 영광스럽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일들이다. 그래서 여기 말씀에 아까 말씀드렸다. 너는 내 아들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제는 맏아들로 그분이 태어났고 우리는 그의 많은 어떻게 형제들이 된다. 특별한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뭐예요? 맏 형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그분이 사람으로 오셔서 그분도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요소, 하나님께 인정됐다는 뜻입니다. 원래 하나님이지만 인성의 모습이 하나님께 인정됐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성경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바로 그분이 맏아들이고 우리는 뭐예요? 그의 많은 형제들이라. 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로 되는 이 모든 길이 그분이 뭐예요? 부활하심으로 이루어진 그 놀라운 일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바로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이 뜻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분이 맏아들로 부활하셨고 우리는 그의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이 됐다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가 포함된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예수 그리스도는 맏아들이지만 또 우리는 그의 많은 형제들이고 그분은 독생하신 하나님, 영원전에는 독생하신 혼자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지금은 바로 우리 맏아들로서 우리의 첫 번째 형님이란 표현 좀 그렇지만 그런 뜻으로 같은 생명과 본성을 갖고, 갖고 있는 하나님과 똑같은 우리 자녀들이다, 이런 뜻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의 부활은 아까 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분 안에는 뭐가 있냐면 생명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껍질 안에, 육신이란 껍질 안에 생명을 갖고 있는데 그 부분이 죽음으로 그 생명이 해방된 건데, 해방됐다는 것은 이제 그것이 꽃이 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씨앗을 심으면 이 씨앗의 최고의 절정이 무엇이냐, 이렇게 꽃이 피는 겁니다. 이것은 이 꽃의 영광이에요. 이 씨의 영광은 꽃이 피는 겁니다. 예수의 부활도 그, 그분이 최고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된다는 의미예요. 그분의 부활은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그분이 영광스럽게 됐다는 뜻이에요. 바로 꽃이 폈다는 거예요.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영광의 꽃이 폈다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 안에, 영화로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들이 열렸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도 그 길에 참여하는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분의 영광 안으로 부르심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그분은 결국 그분의 부활의 핵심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죽으셨냐, 모든 인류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그분이 부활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또 하나는 그분이 결국 하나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한 겁니다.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우리 안에 올 수 있는 길들이 열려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었죠. 우리는 그릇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인데 결국 그릇이라는 것은 그분을 닮아야, 담아야 된대, 우리 안에. 그래서 그분이 죽으셔서 소극적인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이제 적극적으로 그분이 부활의 성령이 되셔서 우리 안에 오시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분의 부활은 바로 우리 안에 오실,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이 열리는 놀란 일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부활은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 올 수 있는 길. 그래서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있고 계속 성령을 마시고 호흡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 안에 서, 모든 것을 살려주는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이 일들을 무엇을 통해서? 그분의 부활을 통해서. 그래서 아, 그분의 부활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런 부활을 통해서 이러한 많은 항목들이 다 해결된 겁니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깨닫고, 그리고 그냥 그분 결국 어떻게 승천하십니다. 승천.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뭐 이제 부활은 그분의 승리를 증거하지만 그분이 승천했다는 것은, 하늘 보좌했다는 것은 그분이 취임식을 했다는 거예요. 취임식. 이 땅에, 이 우주와 이 땅의 모든 곳에 참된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거예요. 원래 그분은 주님이시죠. 그리스도이시지만 그분의 인성적인 모습이 드디어 주와 그리스도가 됐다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보통 대통령을 뽑으면 이제 대통령이 이게 투표해서 결정이 되면 아마 그 그냥 대통령 취임식까지 한까지 한 기간이 한 달 반쯤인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한 달 반 이상 기간이 있는 다음에 정식으로 취임을 하고 대통령으로서 이 권위를 갖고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이렇게 이 주님의 이제는 부활은 그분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거예요. 그러나 공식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그분이 승천하신, 취임식을 갖고 나서 공적으로, 그러니까 그분의 승천하심은 바로 그분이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하는 건데, 그분의 공식적인 사역의 특징이 뭐냐? 그분이 바로 이제 이 만물의 주가 되셨고 하나님 목적을 이루시는 그리스도가 되셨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분의 승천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분이 이제 주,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말미암아 그분이 공식적인 직함을 갖게 되는데, 그 공식적인 직함이 뭐냐? 주와 그리스도다. 한번 따라할까요? 주와 그리스도. 이 주라는 것은 이 만물의, 이 당연하게 사람도 포함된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주님 할 때 표현은 뭐예요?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주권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는 분을 뜻하여. 하나님은 하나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기름을 부어주죠. 구약에 뭐 왕, 제사장, 뭐 선지자들에게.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분이 그리스도가 됐던 그분이 하나님 목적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공식적으로 이제 취임식을 승천해서 취임을 갖고 이제 만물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 목적을 이루시는 그 놀라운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이루어내는 그 일을 그분이 담당하는 그리스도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 일이 바로 승천, 승천하셔서 우리 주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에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이제 승천하심으로 모든 만물이 바로 그분이 머리가 되시고 모든 만물은 그 발 아래 있게 되고 바로 우리 교회는 그분의 몸이 된다. 이러한 일들이 영적으로 그분의 승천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이 만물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만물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결국 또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교회는 바로 그의 몸이 되는 일들이 그분의 승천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 그분은 승천하셔서 이제 모두 우리 성도들을요, 이제 뭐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다 이렇게 침례 그 안에 들어가게 만듭니다. 주 예수님이 이렇게 승천하시고 나서 우리에게 뭘 성령을 부어주시죠. 성령. 그분이 성령을 부어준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가 우리 모두가 다 성령 안에 잠기게 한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 잠긴다는 뜻, 성령이 하시는 일은 바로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이 몸 지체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결되게, 우리가 성령 안에 잠기면 성령에 적셔진 것처럼 바로 우리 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분을 표현하는 간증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일은 바로 승천하셔서 우리를 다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잠겨지게 하는, 집어넣는. 그래서 이 침례라는 뜻은 그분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물침례를 준다. 이렇게 성자와 성부와 성주의 이름으로 침례를 준다는 건 이름으로 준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분 안으로 이렇게 우리를 우리가 넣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떤 집행자가 성 우리 성례를 침례를 이끄는 자가 바로 이 성도님을 하나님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잠기게 합니다. 성령 안에 잠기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분 안에 있게 되죠. 그것을 바로 그, 그 뜻은 그분과 우리가 연합된다는 뜻도 있고, 우리가 세상에서 나에게서 나온다는 그런 뜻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분이 승천하셔서 바로 성령을 보내줌으로 이러한 놀란 일들을 우리 가운데 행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하나 더 보면, 말씀을 하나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에 보면 그냥 그분의 사역에 대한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팔 장 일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팔 장 일 절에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래서 지금 하늘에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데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대제사장이 있다. 그러니까 그분은 하늘에서, 하늘에, 그분 뭐예요? 하늘에 속한 사역자. 하나님, 하늘에 속한 최고의 사역자라는 거예요. 최고의 집행가라는 거예요. 그분은 하늘에 속한 일을 하늘에서 이 땅의 만물의 모든 일을 집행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육 절, 육 절에 보면 그런 표현, 육 절, 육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다. 그러니까 더 나은 언약, 그 새 언약이죠. 새 언약. 우리에게 생명과 능력을 줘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새 언약을 집행하신다는 거예요. 뭐 구약의 언약은 율법을 통해서 주셨기 때문에 그 법이 밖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새 언약은 바로 그분의 생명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을 그분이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분이 생명과 능력을 이미 주셨죠. 근데 이 생명과 능력이 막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계속 우리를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일을 그분이 바로 승천하셔서 하고 계시다. 그분의 승천에서 그분이 노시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로 또 우리 안에 영접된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막 역사되도록 모든 환경과 모든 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예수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아, 예수님의 그 이 땅에서의 공생애 사역, 그분의 죽음의 의미, 부활의 의미, 승천의 의미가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그분을 좀 더 깊이 알게 되고 그분을 더 존경하고 더 높이게 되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는 마음이 들어. 야, 이분이 이러한 일도 하셨구나. 결국 이 결과는 무엇인가? 그분의 사, 사역의 결국은 결국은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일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이 신앙의 핵심은 그분이 결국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왜 죽으신 문제를 해결하고 부활하셔갖고 승리의 증거를 보여주고 승천하셔서 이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시는 길이 열린 거예요. 결국 다음의 내용이 무엇일까? 그것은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드디어 연합됐다는 거예요. 하나 됐다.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 한번 따라 그리스도의 연합. 그분과 내가 연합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연합이란 그런. 그래서 우리 뭐 우리가 이제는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는 아담과 하와에게 둘이 한 몸이 될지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결혼하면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되는 그런 실제를 갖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의 작은 그림자죠. 그림자. 진짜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이 되는 거예요. 진짜 영육간에 영적으로 진짜 그분과 하나 돼서 최고의 친밀도와 최고의 사랑과 최고의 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뭐야? 연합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이 땅에 있는 우리 결혼 같은 거, 결혼, 결혼 같은 게 아니라 결혼도 하나의 그림자죠. 그림자. 그리스도와의 그 연합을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설명하기 쉽지 않잖아요. 연합. 근데 아, 부부가 사랑해서 결혼하는 것이 이런 한 몸이 되는 뜻, 이런 뜻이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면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그거보다 참된 실제를 갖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됐구나. 하나가 됐구나. 결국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이 이런 일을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와의 연합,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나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여러분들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과의 하나됨의 모습으로 우리가 쭉 올라가면서 하나님 목적을 완성하는 길들이 열릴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공생의 최종적인 결과는 무엇인가? 우리가 그분과 연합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분이 사는 거예요. 그분이 살기 시작하면 우리 삶 가운데는 진짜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축복이 있고 모든 일에 또 자신감도 있고 행복과 만족과 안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일을 그분이 우리 안에서 이루신다. 그래서 그분은 이 몇 가지 사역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이루신 일들이 바로 우리와 연합되기 위한 길들의 사역이다. 그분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기 위해서 그분의 사역, 그분이 공생애의 사역, 그분의 죽음, 그분의 부활, 그분의 승천하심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안에서 이런 놀란 일들을 알고 믿게 도와주시고 그 결과 우리 모두가 주님과 연합됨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